여러분 안녕하세요. CarZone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먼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운 이천이십육 홍치 H nine PHEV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보며 디자인, 성능, 기술적 특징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으로서의 가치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홍키 브랜드는 이미 중국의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상당한 존재감을 보여왔고 이번 H nine 피에이치이브이는 기존의 고급스러운 감성의 친환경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하여 더욱 완성도 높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프리미엄 세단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고급스러움과 정숙성 그리고 효율성을 모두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외관을 보면 먼저 웅장한 프론트 그릴이 눈에 들어오는데 크롬 라인의 세밀한 디테일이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며 플래그십 모델다운 강한 첫인상을 제공합니다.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스마트한 조명 패턴을 통해 야간 주행뿐 아니라 차량의 품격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바디 라인이 고급 세단 특유의 안정감을 주고 공기역학적 비율을 고려한 휠 디자인이 함께 어우러져 정제된 분위기를 만들어 줍니다. 후면부는 우아한 라이트 바 구조와 중후한 범퍼 디자인이 PHEV 모델 특유의 현대적 감각을 더해 주며 도심에서도 존재감을 잃지 않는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이 살아납니다. 고급 가죽과 금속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최상급 플래그십 세단답게 차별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H nine 피에이치이브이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 운전자 중심의 스마트 환경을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합니다. 또한 레그룸이 넉넉한 뒷좌석은 최고급 리무진을 연상시키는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특히 전동 시트 조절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은 장거리 이동에도 쾌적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이 차량은 전기 모터와 엔진이 결합된 효율적인 powertrain을 통해 부드러운 가속과 실용적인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도심에서는 EV 모드로 정숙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의 조화로운 출력을 통해 안정적이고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전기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된 배터리 시스템과 에너지 회생 기능 역시 연비 향상에 큰 기여를 합니다. 승차감은 고급 세단다운 정숙성과 부드러움을 유지하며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기능 역시 강화되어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탑재되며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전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포함되어 운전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모두 향상시킵니다. 또한 차량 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해 장기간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홍치 H nine 피에이치이브이는 고급스러움과 기술력 그리고 하이브리드 효율을 동시에 갖춘 플래그십 세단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전기 주행과 엔진 주행의 절묘한 조합은 실제 운전 환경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며 디자인과 편의 기능 또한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충분한 우위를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CarZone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